안녕하세요. 서울보석의 보석지입니다. 여러분, 1캐럿 다이아 반지 구매 시 어떤 방법으로 하시나요? 지인에게 정보를 얻어서 매장을 소개받기도 하고요. 백화점 매장 또는 집 주변 주얼리 매장에 방문하기도 하고요. 인터넷 검색 등으로 정보를 얻기도 하는데요. 다이아 크기가 큰 만큼 가격이 만만치 않기 때문에 대부분 매장을 방문해서 구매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매장 방문 없이 1캐럿 다이아를 구매한 고객님의 다이아 목걸이 완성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방문 없이 전화 상담만으로 구매 결정한 고객님이고요. 첫 주문이었던 순금 팔찌 제작 때 쌓은 신뢰로 캐럿 다이아 목걸이가 준비가 되었는데요. 좋은 다이아를 좋은 금액에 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였습니다. 어떤 노력을 했는지 세세하게 이야기하기는 힘들지만 완성 시간을 넉넉히 준 고객님의 배려에 같은 등급에서 월등히 좋은 다이아와 월등히 좋은 가격으로 다이아를 선택하였습니다. 다이아는 우신 다이아몬드의 1.21캐럿 F칼라 VS2 등급 triple excellent cutting 다이아를 선택했고요. 다이아 1.1캐럿 이상 크기로 목걸이용으로는 최상위 크기라고 자부하고요. VS2 등급을 선택해서 추후 반지로 리세팅도 가능한 높은 퀄리티를 유지하였습니다. 사실 다이아의 내포물이 작도나 실제 형상 크기를 보면 VS1 등급으로 감정되어 나올 것으로 생각되었던 그런 다이아입니다. 1.1캐럿 이상에서는 당연히 excellent cutting이나 triple excellent cutting 다이아를 사용해야 한다는 것을 이젠 모르시는 분이 없으시죠? 크기, 칼라, 등급 커팅까지 모두 만족스러운 다이아입니다. 목걸이는 18K white gold 6프롱 solitaire 세팅에 줄메달 일체형으로 제작하였고요. Solitaire 세팅일 때는 분리형보다는 일체형이 이쁘세요. 고객님이 선택한 목걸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잠깐, 아직 구독자가 아니신 분들은 구독을 꼭 눌러주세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보석지기에게 힘이 되어주세요. 18K white gold 1.21캐럿 다이아 목걸이가 완성되었습니다. 메인 다이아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6개의 발이 잡고 있는 주변색이 아무것도 없는 6프롱 solitaire 세팅입니다. Solitaire 세팅의 가장 큰 장점, 메인의 시선이 고정되는 것이고요. 좋은 다이아를 선택했기에 더 당당한 모습의 목걸이입니다.
꺼내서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다이아를 잡고 있는 발은 걸림이 있어도 젖혀지지 않을 튼튼한 두께로 안쪽 동그란 난집에 연결되었습니다. 동그란 난집은 착용 후 보이지 않게 작게 만들어야 하는데요. 너무 작게 만들면 다이아가 뒤집히거나 기울 수 있기 때문에 난집의 크기를 잘 유지해야 합니다. 일체형 목걸이여서 난집에 체인줄을 바로 연결하였는데요. 균형 양팔 저울처럼 다이아의 무게와 난집의 무게를 고려해서 앞뒤 무게 중앙에 체인줄을 고정해서 완성하였습니다. 절대 뒤집히지 않는 목걸이가 된 것입니다. 캐럿 목걸이에서 가장 걱정스러운 것이 바로 줄끊김입니다. 얇은 체인줄 같지만 0.7돈 크기의 각줄을 사용했기 때문에 정말 튼튼하세요. 착용 후 큰 걸림이 없다면 1년에 한 번 점검만 받으면 이상 없이 착용할 수 있습니다. 다이아, 난집, 체인줄 모두가 만족스럽습니다. 1캐럿 다이아 반지 목걸이 구매할 때 다이아는 어떤 것으로, 우신이나 현대, GIA, 등급은 어떤 것으로, SI2, SI1, VS 등급, 정말 고민스럽습니다. 보석지기가 권하는 가장 현명한 방법, 먼저 주변에서 정보를 찾으세요. 지인도 좋고요, 검색도 좋습니다. 그리고 나서 믿을 만한 매장에서 다이아를 추천받아 보세요. 단 시간은 넉넉히 주세요. 오늘은 우신 다이아몬드의 1캐럿 다이아목걸이 완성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